이제 면접을 보는 건 사람이 아니라 알고리즘일지도 모릅니다. 매출 상위 기업들의 인사 시스템이 조용히 그러나 빠르게 바뀌고 있습니다. 노동부 조사에 따르면 국내 상위 500대 기업의 86.7%가 이미 인사 업무에 AI를 쓰고 있고 그중 절반 이상이 채용 단계에 직접 활용 중이라고 합니다. 마치 예전엔 심사위원이 사람으로만 구성된 무대였다면 이제는 조명 뒤에서 AI가 조용히 모든 움직임을 관찰하며 기준을 매기는 시대가 된 거죠. 기업들은 이유를 묻자 객관성과 시간 절약을 꼽았습니다. 인간의 감정이 개입될 틈이 없어서 더 공정해질 것 같다는 기대죠. 하지만 반전은 여기서 시작됩니다. 청년 구직자의 절반 가까이가 AI를 사용해 취업 준비를 하고 있으면서도 동시에 그 AI의 기준이 너무 보이지 않는다고 느껴 불안을 호소하고 있는 겁니다. AI가 무엇을 기준으로 나를 평가, 표정, 시선, 말투, 자료, 이 불투명성이 지금 가장 큰 공포로 남아 있습니다. 실제로 기업 중 AI 도입을 망설이는 36.6%는 바로 공정성 확신 부족을 이유로 들었습니다. 그래서 정부도 구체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연내 AI 채용 가이드라인이 나와 기업들이 무슨 기준을 적용하는지, 어디까지 AI가 개입하는지, 어떤 단계에서 사람이 확인하는지 공개하도록 유도합니다. 나아가 채용 절차법 개정을 통해 AI 활용 사실을 사전 고지 의무와 편향 금지 조항도 포함될 예정입니다. 한편 구직자들의 AI 활용도 눈에 띄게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미 청년 42 자소서 이력서 면접 대비해 AI를 활용하고 있고 현업에서는 IT 마케팅 직군의 80% 이상이 매일 AI와 함께 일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는 지금 AI에게 평가받고 AI와 경쟁하고 AI와 함께 일하는 시대의 입구에 서 있습니다. 그 문을 어떻게 통과할지 선택은 결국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의 채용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더 빠른 경제 흐름은 다음 영상에서 이어갑니다.